맨도롱 또돗, 푸른 제주. 오늘의 인생여행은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없는 것 빼고 다 있다는 서귀포의 한 향토시장인데요. 정말 넓죠? 그런데 어쩐 일인지 사람 하나 없이 휑한 시장. 찬바람만 싸늘하게 붑니다. 텅 빈 상점들을 가로지르면 나타나는 식당. 그나저나 시장이 왜 이렇게 고요한 건가요?
아, 여기는 상인들이 안 나와요. 4하고 9만 장날이라서 여기 그날만 상인들이 나와서 시장이 형성이 돼요. 식당은 매일 영업하죠.
장사 개시와 함께 누군가 슬쩍 가게로 들어섭니다. 기다리던 손님이 온 걸까요?
아, 우리 어머니 왔네.
영경 씨의 친정어머니 복난 할머니인데요. 오자마자 수다꽃을 피우는 모녀. 그런데
아이고, 우리 어머니 이건 입지 맙소. 미정사리 갈 때 입는 거린 골아봐도 이 안에 이걸 입을 수가.
헐.
아이고, 아이고, 아이, 어머니한테 안 어울려요. 나 그때 어머니 이거 서울 가서 이거 신나. 어머니 미강사리 가는 거 남편 이거 입지 말려면 안 없더가.
원래 사진 찍으시면 그때 큰거 찍고 하시나.
이거.
네, 여기는 한라산이 있는 대한민국 제주입니다.
좀 전에 옷 가지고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안 예쁜 거 입었다고 어머니한테 안 어울린다고.
딸의 말에 결국 외투를 벗으시는데요.
나는 마음에 드는 말이 없는데.
마음에 들어서 입는데.
너 급짜니면서 입자냐?
할머니 고우십니다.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아, 제주도에서 제일 맛있다. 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제주시라서 매일 가요.
아, 제주 분이세요?
이곳은 제주 토박이 현지인들에게 인증받은 맛집이랍니다.
원래 예 관광지에서 현지인들이 많이 오는 집이 더 맛집입니다.
현지인들이 기우품이야, 보말이.
보말 칼국수.
보말 칼국수?
예, 맛있어요.
제주 방언으로 바다 고등을 일컫는 보말. 육지에서는 좀처럼 맛보기 힘든 제주의 별미인데요.
전부 자연산이에요, 보말은. 네, 해녀분들 자꾸 동네 아줌마들도 다 받아주고.
사실 복난 할머니도 왕년에 물질 좀 하던 해녀였답니다.
올 봄까지 물질했어요.
몇 살 때부터 물질하셨어요?
17에.
17살부터요.
상군요, 상군.
상군, 제일 잘하는, 해녀 중에 제일 잘하는 걸 상군이라 하거든요.
요리계의 상군 영경씨. 먼저 삶은 보말을 손으로 일일이 으깨는데요.
보말을 엄청 이렇게 으깨야 이 국물이 아주 진하거든요.
잘 으깬 보말은 솥에 넣고 고소한 맛 더해줄 참기름을 듬뿍 두른 뒤 수분기가 모두 사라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이 과정을 거쳐야만 보말 특유의 비린 냄새가 사라진다네요.
미역국에 볶은 보말 더하고 여기에 손으로 직접 반죽한 칼국수면을 투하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건 비법이라는데 양파 껍질과 양파를 끓인 육수도 들어간다네요. 제주 바다를 한 그릇에 담아쓰다. 내장을 넣어 초록빛이 도는 보말 칼국수. 그 맛 상상되시나요? 낯선 맛이 오히려 더 제주스러운 바다 국수입니다. 쫄깃한 살은 전복에 견주어도 손색이 없다는데요. 국수가 나오면 먼저 국물부터 맛봐야겠죠? 다음은 면발 차례. 제작진도 첫 숟갈에 인생 칼국수임을 직감했다는 제주 보말 칼국수. 어때요? 맛있으세요?
재료의 맛을 최대한 지키려고.
보말이 이렇게 커요. 이래서 싱싱하고 탱탱하고
정말 보약 한 그릇 먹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먹고 나면 그런 느낌입니다.
완전 맛있어요. 찐맛, 진국맛, 찐이에요.
그때 진짜를 알아본 손님이 등장합니다.
난 우리 집이 칼국수집을 해. 우리 여기서는 꽤나 유명한 집인데.
이웃 칼국수집 사장님도 지나치지 못하게 만드는 맛. 그의 맛 평가가 궁금해지는데요.
좋아.
아버님이 한 것보다 더 맛있어요.
내가 한 게 더 맛있지. 말도 안 되지.
아무렴요. 그렇다면 제주 토박이 7년지기 친구의 선택은 과연?
아, 저는 이거 먹습니다.
<laughs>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 이거 확실한 얘기를 해야지.
나 막걸리 안 마셔 간다 그러면. 아니, 그래도 친구가 하는 집에 가서 먹어야지. 세상에 여기 맛있다고 이거 먹는다면은.
입맛은 틀리잖아요. 입맛은 틀리잖아요. 입맛은 가는 대로.
우정 변치 마세요. 식사에 방해가 될까 가게 밖에 나와 있는 복난 할머니.
<laughs> 아이고.
장사 잘 되니까 좋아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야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내일은 이디형 저디형 꽉 차. 이디도 나래병 사고.
네.
오늘은 아무것도 아니야. 돈 태워가지고 손님이 많이 사람이 엉강이선 엉강.
돈을 왜 태워요?
돈 태우니까 손님 담아들음지.
큰일 났다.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돈 태워서 장사가 잘 된다고.
아, 운이 따랐다고 해야 되나?
운?
모든 운.
무릇 사람의 일생에는 불꽃의 시기와 재의 시기가 번갈아 온다는데 그녀가 음식 장사를 하게 된 것도 풍비박산 나버린 살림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였답니다.
새벽 아침에 막 6시에 돈 달라고 막 찾아오고 또 집에 불이 나고 그 애들도 이렇게 없으니까 학원 다니고 다 그만두고 또 내 허리가 꺾어지고 이게 뭐 악순환이 돼버렸어요. 한 4, 5년 사이에. 그러면서 쫄딱했는데 내가 벌어야 애들을 키울 수 있어서 내가 그래서 장사를 시작하게 됐어요.
마음고생만 시켰던 남편을 대신해 젊은 나이에 가장이 된 영경 씨. 막내가 겨우 6살이던 무렵 셋방살이하며 혼자 세 자녀를 숱한 눈물로 키웠습니다. 감귤 따는 일만으론 자식 뒷바라지하기 어려워 호구지책으로 시작한 음식 장사. 그녀는 인생의 크나큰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죠. 영경 씨의 자그마한 일기장에는 17년의 시간이 고스란히 기록돼 있습니다.
1년에 한 번씩 맛집을 순회하는데 우연히 휴게소에서 밥을 먹었는데 고기도 해물도 없었는데 땡기는 맛이 기가 막혔다. 한번 먹어보고 만들어낸 보말칼국수에 감으로 느낀 재료를 넣었더니 환상이었다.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기에 지금의 영광을 얻을 수 있었다는 그녀. 긍정적인 마음은 인생을 뒤바꿔 놓았습니다. 괴로운 일도 원통한 일도 언젠가는 바람처럼 지나간다고, 고난이 닥쳐와도 넘어설 용기만 있으면 된다고 생의 지혜를 가르쳐주신 어머니.
많이 벌었지. 여섯 떼기 키웠어요.
육남매 키웠다고 혼자.
물질만 하면.
물질로.
어.
딸이 혹여 나의 고생스러운 팔자를 닮은 건 아닐지 육남매를 물질로 키운 어머니의 손에는 많은 세월이 주름져 있습니다.
그래도 어머니 나는 옛날에 무슨 아저씨 손이 미국 가 계신데 이제 이 손이 너무 예쁜 거라. 어머니가 이 예쁜 손을 주니까 음식을 맛있게 만드는 손이 이 손인 거라.
같아 어머니.
힘든 것 혼자 감수하고 자식에게 다 나눠주는 삶. 그렇게 바다에서 숨을 참듯 인생을 참으며 살아오셨죠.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도록 자식들 곁에 항상 있어주고픈 마음.
나 돈 쓸데없어네. 돈 철 많았어. 다 태워졌어.
육남매 다 1,000 얼마씩 줬어요.
어머니가 다 보셔가지고?
네.
자기가 내가 먹방 죽여지 감대 다 태워졌어.
장가 가는 거 못 보고 죽을 거니까 지금 자기 눈에 보이는 손질은 다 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살아보자고 살아내는 방법을 물려주신 어머니.
아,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딸 영경 씨는 덕분에 매일매일이 즐겁답니다.
너무 맛있대요. 지금 이런 말을 다 매일 듣거든요, 매일. 그래서 행복한가 봐요. 하루하루가 그래서 행복한 거예요.
된다고.
그녀에겐 또 다른 목표가 생겼는데요. 난 할 수 있다. 꼭 한다.
나는 사하고 썼는데 사장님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동그라미 하고 싶었는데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자를 앞에다 썼대요.
손님 일 보여줬을 때 기분 좋았겠어요.
사장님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기네 이거 협조한다고 자주 오세요.
꿈은 이루어진다는데 뭐 못할 것도 없죠.
어머니,
오늘은 얼마 벌어?
이거 어머니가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나 미쳤냐, 기억 가져가게.
어머니,
짠!
어머니가 나 놔주니까 돈 이렇게 많이 버는 거야.
이게 내볼라게.
마지못해 돈을 받아든 복난 할머니.
가서 맛있는 거 사 먹으세요.
짠!
딸이 종일 고생해서 번 돈이라 받기가 못내 미안하셨나 봅니다.
돈 이제
돈 만원 축하!
어? 에?
이걸로 차비연 가, 자.
사비하고 가래요.
아, <laughs> 어머니 괜찮아요, 어머니 저는.
자, 차비연 가.
어머니 사랑합니다.
나 딸 착하다. 뽀뽀뽀뽀.
건강이죠, 건강.
건강.
예, 막 힘들 때, 우리가 힘들 때 어머니랑 통화만 해도 기분이 풀려요.
착한 거 몇 개 없다.
착한 거밖에 없대, 나한테는.
아이, 차이.
언제나 딸 편인 어머니.
하나, 둘, 셋.
지금보다 더 자랑스럽고 더 예쁜 딸이 될게요. 어머니 정말 사랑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